5만 가구를 공급하겠다며 지난해 내놓은 복지 공급 대책의 일환입니다.
기존에 계획된 용산 물량을 포함하여 총 6만 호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이는 판교 신도시 두 개를 합친 것과 유사한.
어이구, 우리 아롱이 웬일이야? 응? 우리 아롱이 왜? 왜 아롱아? 아롱아 왜?
아우, 가만있어.
오래 하네. 아롱아, 우리 아롱이다. 어이구, 이쁘다, 우리 아롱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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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가나. 꾹꾹 가나, 아롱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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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루 종일 집도 잘 보고, 응? 우리 아롱이. <laughs> 이거 자식.
오늘 꾹꾹 열심히 하는구만. 오랫동안.
어이구, 우리 아롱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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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롱이 잘하고.
저 높은 데 지잠자리 있다가 갑자기 내려와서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보는데 열심히 하고.
어이구, 잘하고, 아롱이 잘하고, <laughs> 어이구, 잘하고. 어이구, 잘해.
방향이 할머니 방향인데.
아이고, 우리 아롱이 잘해. <laughs> 우리 아롱이 잘하지. 어이구, 아이고, 우리 아롱이 잘하지. 어이구, 이쁘다. 어이구, 어이구, 아롱이 꾹꾹이 잘하지. 어이구, 어이구, 잘하고, 어이구, 잘하고, 어이구, 잘하고. <laughs> 어이구, 잘하네. 우리 아롱이 잘하네. 우리 아롱이 잘하지. 옳지, 옳지. 어이구, 잘하고, 어이구, 잘하고. 옳지. 어이구, 우리 아롱이 잘하고. 어이구, 잘하고, 아롱이. 우리 아롱이는 잘해요.
아롱아, 할머니하고 뽀뽀하매.
꾹꾹도 잘하고. 우리 아롱이는 잘하네. 꾹꾹 잘하네. 꾹꾹 잘하네. 꾹꾹 잘하네. 아롱이는 잘하네. 그만해, 이제 아롱아. 아롱아, 그만해. 그만해, 이제. 다리 아프다. 어이구. 어이구, 잘했죠, 잘했죠. 아롱이 잘했죠. 잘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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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죠.
아이고, 이쁘다.
잘했죠. 어이구, 우리 아롱이 잘했죠. 옳지. 또 해요. 또 해요. <laughs> 또 해요.
오늘, 오늘 이렇게 오래 해.
<laughs> 자식.
어이구, 어이구, 우리 아롱이 잘하고. <laughs> 어이구, 우리 아롱이 잘하네. 우리 아롱이는 잘해요. 꾹꾹도 잘해요.
우리 아롱이 저 와인 한 잔 더 줘야 되겠다.
아롱 가롱 가롱이, 아롱이는 예쁘다. 아롱이는 예쁘다 예쁘다. 꾹꾹도 잘하고. 자, 아이고 잘했죠. 뒤단다 이제.
수고했죠. 우리 아롱이 수고했죠.
아이고, 아이고, 뽀뽀하자 아롱아.
할머니 뽀뽀 해봐. <laughs>
아이고 죽겠죠. 뽀뽀하고 뽀뽀. 어이구 이뻐라.
아이고, 이고 오늘 뽀뽀도 잘하고 할머니하고.
뽀뽀도 잘해주고 우리 아롱이. 아이고 이뻐라. 집도 잘 보고.
아이고, 수고했죠.
하루 종일 방 안에서 집도 잘 보고. 아이고 착해 우리 아롱이. 우리 아롱이는 예뻐요 예뻐요. 정말 정말 예뻐요. 아이고 착해라. 집에 그래 할아버지 할머니 없다고 하루 종일 들어앉아 집도 잘 보고. 우리 아롱이 착하지.
<laughs> 자, 아롱아, 우리 시작.
아이고.
바이바이.